안녕하십니까? 이루고 명성학을 이끌고 있는 원장 정 오라고 합니다. 오늘은 회사이름짓기 방법과 브랜드 네이밍이 왜 중요한가에 대한 내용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꽃집이나 예쁜 카페를 얻어서 혹은 의류 옷가게라든가 미용실 오픈을 생각 중이신 분들도 있으며 나름 큰 규모의 자금을 투입하여 개인 및 법인 사업체로 미래를 개진하는 계획을 추진하는 분들도 계신데, 이렇게 종목이라든가 품목 및 사업 먹거리에 대해 미리 준비를 잘 해놓았으나 정작 회사이름 짓기를 어떻게 해야 되나 하는 부분과 독자적 브랜드 네이밍을 붙여서 상품의 경쟁력을 확실하게 다져 놓으려는 사업자이신 분들도 많이 계신데, 이런 관심사항은 규모가 작든 크든 공통분모라 생각이 듭니다. 사업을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 현실에서 처음 시작하는 회사 규모가 작거나 크거나 사업 개시를 통해서 점차적으로 발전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회사이름짓기와 브랜드 네이밍이 왜 중요한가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세계적으로나 한국 사회에서도 소소하게 시작하여 큰 기업으로 성장한 회사들과 시작은 큰 규모였으나 결국 실패로 끝난 사례들과 나름대로 크게 발전하는 듯하다 결국 무너져 내린 회사들도 많이 존재해왔던 현상은 과거에도 있었으며 현재도 진행 중이며 미래에도 역시 같은 모습으로 발생할 것이라 예단할 수 있는 모습이죠. 사업의 잘됨과 못됨의 많은 원인 중에는 회사 이름을 애초에 어떤 방법으로 어떻게 만들었는가에 대한 변수도 크게 작용한다는 점 이해가 되십니까? 막연히 세련되면서 부르기도 좋으며 의미가 좋은 이름이나 네이밍이면 만족한다는 분들이 꽤 많으신데, 안타깝게도 크게 성공하다 망한 개인이나 회사들의 사례들을 살펴보면 의외로 이런 경우가 많은데 그 이유가 의미가 있다 생각하는 바이죠. 소기업이라든가 중견 회사를 운영 중인데 더 큰 회사로 성장할 수 있는 역량은 있으나 회사 이름의 한계 때문에 더 이상의 발전을 멈춘 회사들도 많은 현실이기에 때로는 안타까운 심정일 때도 많이 있습니다. 누구는 뷰티샵 이름 짓기를 어떻게 할까 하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으며 해외 직구 사이트로 온라인 쇼핑몰을 운영하라는 분들도 계시며 부동산이라든가 금융이라든가 식품 및 아이티 종목과 다양한 분야의 도전을 예, 준비하는 예비 사장님들이 많은 시대적 환경인 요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의 목표가 소원 성취되도록 기원하는 마음으로 브랜드나 회사 이름 짓기 만드는 방법 중 하나인 숫자의 비밀 팔 획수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비밀의 숫자는 진취발전이라는 의미가 있으며 뜻이 굳건하여 어떤 어려움도 짧은 시기에 돌파하여 대업을 이루어 많은 재물과 명예를 얻는 운을 불러옵니다.
게다가 회사를 이끌 대표자와 이름궁합이 잘 맞는 깐부일 때는 인내심과 불굴의 정신으로 일취월장하여 큰 사업가로 성공하여 많은 사람들을 거느릴 수 있는 운을 불러오죠. 그러나 회사 이름은 그럴듯 멋져 보여도 사업주와 엇박자가 될 경우에는 시작부터 삐그덕거리다 실패를 하거나 애써 이룬 사업도 한순간에 무너져 향기로운 추억으로 존재할 뿐 일생을 불평분만으로 보내게 되는 안 좋은 운을 스스로 불러오게 됩니다. 이상으로 오랜 세월 동안 자영업 및 수많은 회사들의 흥망성쇠를 분석해온 제 경험을 기본으로 한 비밀의 숫자 팔에 대한 일부 내용을 설명드렸습니다. 좋은 품목으로 스마트 스토어 운영을 계획하시는 분들이나 국영수 학원, 어학원, 교습소, 병원, 변호사, 세무사, 미장원, 네일 아트샵을 오픈하려는 분들 혹은 청소 대행 관련, 헤드헌터, 스시, 요식업, 마트, 인테리어, 출판업, 제조업, 건설 업종에 진출 준비 중이신 분들 및 기존 중견 대기업에서 신규 사업으로 다양한 계통에 새롭게 진출을 추진 중인 분들께서 왜 이런 부분이 중요할까요? 라며 저에게 묻곤 하시는데, 그 이유는 완성된 상호 및 브랜드에는 각 개개인의 이름과 사주처럼 남들이 모르는 많은 비밀의 운들이 상호작용하는 특이사항 때문이죠. 규모가 작든 크든 신규 회사의 예비 사업주님들과 기존 사업이 좀 더 나은 번영을 꿈꾸는 대표님들께서는 무엇이 궁금하십니까? 사업을 운영할 주체자와 상생관계가 될 것인가와 연관된 목표 달성의 열쇠가 되는 많은 요소들 중에서도 수많은 필드의 회사 이름 짓기와 더불어 브랜드 네이밍의 결과는 성공이냐 실패냐 하는 분기점의 한 축이 될 수도 있기에 생각 이상의 큰 가치가 있다는 게 제 경험적 의견을 전해드리며 오늘의 주제를 마무리 짓겠습니다. 이루고 명성학 원장 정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